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하나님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사순절 넷째 주일로 지키게 해주시고 이렇게 교회에 모여 그리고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게 해주시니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사순절의 시간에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고 삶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이 사순절에 기억해야 될 말씀을 듣는 가운데 십자가만이 우리의 희망이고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품고 꼭 기억하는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사순절의 시간, 한 주간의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사순절 넷째 주일로 지킵니다. 제가 매주 광고를 드리는 것처럼 부득이하게 교회에 못 오는 학생들은 꼭 중고등부 온라인 예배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예배 영상은 언제 업데이트가 되나요? 주일 오전 10시 45분에 업데이트가 됩니다. 오늘은 사순절 넷째 주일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 오늘 예배 후 2부 공과활동도 요한복음에서 나타나는 예수님의 7가지 자기 표현, 그 네 번째 시간으로 나는 양의 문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더 알아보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이어 이번 주 20일 토요일에도 새가족 세례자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비대면으로 교육하오니 꼭 시간을 구별하여 주시고 이 세례교육에 집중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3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고 오늘 말씀을 한번 같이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살면서 용서라는 것을 혹시 받아보았나요? 용서를 받아본 기억을 한번 되돌아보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런가 하니 사실 용서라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무언가 일이 생기고 일어났을 때 사실 그 잘못에 대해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지적질하기에 바쁘지 그 사람들을 품어주고 우리가 용서하는 경험이란 흔히들 발견할 수 없는 것을 우리들이 발견하게 됩니다.
일주일 동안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도 누군가로부터 용서를 받아본 사실이 있나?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딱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그럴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생각을 해보니까는 제가 사람은 자신이 용서받은 것은 기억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자신이 용서를 베풀거나 다른 사람을 용서해준 기억은 알게 모르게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데 다른 누군가로부터 내가 용서를 받은 기억은 우리가 누군가한테 용서를 받았다 할지라도 그 기억이 잘 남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이죠. 비슷한 것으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돈 빌려준 것, 잘해준 것은 기억을 하는데 오히려 내가 빌린 것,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한테 무언가 은혜를 받은 것은 잘 기억을 못합니다. 내가 아쉬운 것은 기억이 나고 내가 아쉽지 않은 것은 기억이 잘 안 나는 것과 마찬가지죠. 사람들을 곰곰이 살펴보면 사실 다른 누군가의 실수를 드러내고 지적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나를 가장 잘 알고 잘해준 사람이 오히려 나를 더 많이 지적질을 합니다. 그게 누구죠? 우리들의 부모님들입니다. 하지만 사랑한다고 해서 친하다고 해서 용서를 해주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느끼지 않을 뿐이지 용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할까요? 사람들에게는 이 용서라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교회를 다닌다고 해도 우리가 이 감정이 올라오게 되면 성경 말씀을 그렇게 듣고 말씀대로 살아야지라고 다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이 놓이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이 감정에 더 치중하여 행동이 나오고 말이 나오는 것을 많이 느끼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는 이 처음부터 끝까지 나를 품어주시고 용서해 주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게 누군가 하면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끝없이 용서해 주시는 말씀들을 들려줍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사람들을 찾아와 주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분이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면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끝없는 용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냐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을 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영적인 존재를 부르시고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이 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잘 따르고 바라보면 좋은데 좌절하고 무너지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창조물인 나 자신을 부정하고 창조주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서고자 하는 욕심을 내고 죄를 지을 때가 많습니다. 결국에는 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어떤 모습으로 보이게 되냐면 모든 관계가 끊어져 버리게 됩니다. 첫 번째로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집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즐겁게 교제하며 살아갔는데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어떤 관계가 끊어지게 되냐면 아담한테 아담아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아담이 첫 번째 보인 반응이 무엇이었냐면 하와 때문에, 즉 자신이 저지른 그 죄를 먼저 주목해 봐야 되는데 하와에게 자신이 이렇게 저지른 죄에 대한 탓을 하게 됩니다. 즉 남 탓을 하게 되는 것이죠. 죄는 이렇게 이러한 관계들을 끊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그리고 이러한 유혹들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다가옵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은 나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모든 것들을 선택하고 주도하고 모든 것들을 결정할 수 있어. 이렇게 달콤하게 속삭이는데 이러한 것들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죠? 하지만 성경은 무엇을 이야기하나요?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야. 나를 분명하게 창조하시고 만드신 분이 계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고 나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시고 그 영원한 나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있어. 우리들의 삶을 책임져 주신 분이 있어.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고 그분께서 창조해 주신 창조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늘 경청을 해야 된다. 이게 성경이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고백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솔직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삶의 주인이 나인 게 무언가 무슨 문제가 되지? 그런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우리 삶의 주인이 나라고 인정한 순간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굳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겠죠? 굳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려고 하지 않겠죠? 왜 그런가 하면 내 삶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유혹들을 어떻게 물리쳐야 될까? 그런데 이 유혹과 시험은 비단 우리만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에게도 똑같은 시험과 유혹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도 이 시험과 유혹을 어떻게 물리쳤는지 거기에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그때 어떻게 말하고 유혹을 하냐면, 나한테 절하면 이 천하만국을 너에게 줄게. 내가 이 모든 것들의 주인이 될 거야. 이렇게 유혹을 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넘어갔나요? 안 넘어갔죠? 그러면 어떻게 물리쳤나요? 나의 주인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내가 이 땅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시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빗대어 그 유혹들을 물리치게 됩니다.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말씀을 알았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유혹들이 있는데 그 유혹을 이기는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뿐밖에 없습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유일한 무기는 말씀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단련되어 있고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들 안에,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쌓이고 쌓이고 쌓일 때 나도 모르게 은밀하게 다가오는 그 유혹들을 다 끊어낼 수 있습니다. 유혹들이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유혹들을 끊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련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유혹에 넘어가 죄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닌 말씀으로 이겨내고 말씀으로 우리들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도 우리가 걱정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이 불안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성경을 잘 보지도 않는데 여기서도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창세기부터 성경 전체를 읽다 보면 사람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신하는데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용서해주고 품어주시고 감싸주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에게 있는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이 멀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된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가 나 때문에 지신 십자가라는 것을 믿고 고백을 할 때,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이 자신들의 눈이 밝아져 부끄러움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냐면 이 무화과 나무를 엮어 만들어 자신들의 옷을 만들었던 것이죠. 하나님 앞에 인간의 연약함 앞에 우리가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냐면 아담과 하와를 다시 한번 용서해 주시고 이 튼튼하고 끊어지지 않은 가죽옷을 입혀주시게 됩니다. 이 가죽옷은 다른 게 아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연약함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하다는 이유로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 용서는 끝이 없습니다. 이곳에 그리고 오늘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학생들도 이 사실을 분명하게 품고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용서를 받았고 앞으로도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또 쓰러지고 그렇게 살아가지 말아야지라고 결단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렇게 다짐을 했어도 내일 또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고 안아주실 것이다. 이것을 기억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순절 넷째 주일입니다. 이 사순절은요, 예수님의 사랑을 그리고 예수님의 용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연약해서 하나님 앞에 쓰러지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고 이번 한 주도 말씀을 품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살아가는 이 자리에 모인 그리고 함께 가정에서 예배드린 모든 중고등 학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을 늘 인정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욕심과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없음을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늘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향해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과 용서의 은혜를 기억하여 주시고 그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온 맘 다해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예, 주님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이 오늘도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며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한 중고등학생들, 그리고 우리가 연약하고 쓰러질지라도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학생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요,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요한복음에 나타난 자기 소개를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배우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의 키워드는 나는 양의 문이다 입니다. 성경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과 같아서 그릇 행하여 자기 각자의 제 길로 갔거늘. 우리가 양과 같은 존재라는 말씀이죠. 이 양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첫 번째로 양은 굉장히 약한 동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련한 동물로 성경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양은 날카로운 이빨도 없고 날카로운 발톱도 없습니다. 그리고 뿔도 없고 빨리 달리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첫 번째 약한 동물이라고 말을 합니다. 또 양은 시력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쉽게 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쉽게 구렁텅이에 빠지기도 하고 쉽게 절벽에 빠지기도 하는 그런 동물이 바로 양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양에게는 이 세 가지 위험 상황이 있는데 첫 번째는 강도고 두 번째는 졸도고 세 번째는 맹수입니다. 강도는 밤에 담을 넘어서 양을 훔쳐가고요. 낮에는 그 그룹에서 떨어진 양들을 훔쳐가게 됩니다. 그리고 맹수들은 이 양이 방심하고 있는 틈을 타서 양을 공격한다고 합니다. 마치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을 때 여러 유혹들이 우리들에게 다가와 우리들을 공격하는 것과 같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연약하고 부족한 것 투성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오늘 말씀에는 참된 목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양의 목자다, 양의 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양의 문이 된다는 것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라는 양의 문을 그리고 세상의 여러 가지 유혹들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역할을 하고요. 예수님이라는 분은요, 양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풍성하게 먹이듯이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기 위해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게 오늘 예수님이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까닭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끝자락에서 하나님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이 되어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도둑은요, 어떻게 양들을 빼앗아 갈까, 양들을 공격할까 늘 그런 것들만 궁리를 합니다. 그런데 목자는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되 풍성히 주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만 예수님 안에서 그 생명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가 연약하고 쓰러질 때마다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풍성하게 우리들에게 생명의 열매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바라기 이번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예수님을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그 여정 가운데 참된 기쁨을 맛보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한 주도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든 중고등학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임마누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좋은 곳으로 채우시기 위해 양의 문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합니다. 사순절 넷째 주일로 지키는 오늘 우리 예배를 통해 부활의 기쁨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사순절의 시간 동안 예수님의 삶을 묵상하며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